안녕하세요. 동네치과의사 강동혁입니다. 예전 영상에서 씹는 힘이 강한 환자분이 많은 치아가 망가진 채로 병원에 처음 내원하셔서 상태를 보고 왜 이렇게 되었는지 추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이 악물기가 심한 것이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른 환자분의 케이스를 살펴볼 건데요. 이갈이, 이악물기와 씹는 힘이 강한 환자분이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아 보이는 상황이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상황이 악화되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여름에 처음 내원하셨을 때 파노라마 사진입니다. 오른쪽 위 한 개, 왼쪽 아래 두 개의 큰 어금니가 없는 상태입니다. 임플란트가 총 세 개 필요한데 아쉽게도 육십오 세가 안 되셔서 보험 임플란트는 안 되는 나이입니다. 남아있는 어금니로 음식을 씹을 텐데 치아 표면이 평평하게 많이 닳아있는 것으로 보아 이갈이와 이악물기가 심한 편이고 씹는 힘도 매우 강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루 흡연량이 한 갑이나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틀뼈가 건강한 것을 보면 타고나게 체질이 좋아서 치아와 잇몸이 좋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른쪽 아래에 길게 건 브릿지는 중간에 치아 한 개가 상실되어 치료한 것으로 평소 같으면 문제가 없겠지만 지금은 좌우에 상실한 치아가 있기 때문에 주로 이 브릿지로 씹을 것이라 예상됩니다. 워낙에 근육힘이 좋기 때문에 상실된 곳을 장기간 방치하면 브릿지나 치아가 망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환자분이 당시 내원했던 이유는 앞니가 많이 흔들려서였습니다. 흡연자이신데 하루 흡연량이 한 갑이나 되십니다. 담배를 피우면 담배 연기가 특히나 앞니에 달라붙기 때문에 앞니 잇몸이 빨리 나빠집니다. 사진의 앞니는 유독 잇몸이 빠르게 나빠져서 노란 선까지 뼈가 녹았습니다. 치아를 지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뽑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환자분께 현재 구강 상태를 잘 설명드려서 앞니 외에도 왼쪽 아래 치아가 없는 부위에도 임플란트를 심었습니다. 오른쪽 위에 빈 곳에도 심어야 하는데 이곳은 남아있는 뼈가 얇아서 뼈이식 수술도 해야 합니다. 환자분은 비용상의 문제로 오른쪽은 나중에 하겠다고 치료를 보류하셨습니다. 임플란트 세 개의 치료를 마치고서 정기 검진을 받으러 오지 않으셨습니다. 치과를 좋아하지 않은 분들은 보통 이러세요. 치료를 마치고 이 년 뒤 환자분이 내원하셨는데 왼쪽 아래에 심었던 두 개의 보철물이 깨졌다고 하셨습니다. 당시에 구강 내 사진을 찍지 않았는데 이 사진처럼 지르코니아 크라운이 깨져서 그 안에 있는 티타늄 기둥만 남아 있었습니다. 어지간해서는 이 년 만에 깨지지 않거든요. 아마 환자분께서 왼쪽으로만 계속 씹는 데다가 워낙에 씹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 번 화살표가 가리키는 치아를 보면 치아 주변 이틀뼈가 상당히 녹았습니다. 이것도 왼쪽으로 힘이 많이 가기 때문에 생긴 일입니다.
이런 것을 설명하면서 오른쪽에도 임플란트 치료를 해서 양쪽으로 씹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왼쪽 아래 깨진 부분만 치료받으셨습니다. 이 년 전에 심었던 앞니 임플란트는 주변에 뼈가 녹아서 노란 선처럼 위로 올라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구강 내에서 확인해 보니 임플란트 보철물을 감싸는 잇몸이 부어 있었고 노란 고름이 잇몸 안쪽에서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환자분께서 흡연량을 줄이지 않으셔서 임플란트 주변의 염증이 심하고 뼈가 빠르게 녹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흡연량을 좀 줄이라고 권유했는데 담배 못 줄인다고 하시더라고요. 흡연량 줄이는 거 쉽지 않죠? 폐암 수술 받은 환자들도 의사가 그렇게 말려도 수술 받고 나서 담배 피신다는데 제가 어떻게 말리겠습니까? 연세가 좀 있는 남성분들은 인생에 대한 방향이나 가치관이 뚜렷하셔서 치료할 때 호응이 다른 분들보다 많이 적습니다. 자, 이제 일 년 반이 지나서 다시 오셨습니다. 이번에는 왼쪽이 치아 하나가 많이 흔들려서 아프다고 하시는데요. 전에 뼈가 녹기 시작했다는 바로 그 치아가 탈이 났습니다. 뿌리 끝까지 녹아서 치아를 뽑아야 할 정도인데요. 문제는 양 옆에 있는 치아를 잡아주는 뼈까지 같이 녹아버렸습니다. 잇몸 검사를 해보니까 양옆에 있는 치아 주변도 염증이 심해서 세 개 치아를 모두 다 뽑아야 하는 상황이 되었네요. 게다가 앞에 심었던 임플란트도 뼈가 심하게 녹아서 눈으로도 흔들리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환자분은 아파서 씹지 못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앞니도 불편하고 왼쪽도 씹기 불편해서 요새는 오른쪽으로 씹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원래 오른쪽이 치아가 부족하고 아래에 길게 브릿지를 걸어서 힘이 안 져서 잘 안 씹는다고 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오른쪽으로만 씹으면서 브릿지에서 느끼는 불편감이 더 커진 것 같습니다. 이제 양쪽 모두 씹기가 불편해졌죠? 양쪽 중 어느 한 곳이 치료가 다 될 때까지 환자분은 많이 불편하실 겁니다. 지금까지 한 환자분의 구강 변화를 살펴봤는데요. 이런 일이 사 년 사이에 일어난 것은 진행 속도가 상당히 빠른 편입니다. 아마도 이악물기 습관이 있고 씹는 힘이 강해서 치아가 줄어들수록 남아있는 치아가 받는 스트레스가 많이 올라간다는 점, 흡연량이 많아서 더 빠르게 잇몸이 무너지는 점을 큰 이유로 뽑을 수 있겠습니다. 처음 파노라마 사진에서 치아 두세 개가 없는 채로 삼, 사 년을 큰 변화 없이 지내는 분도 간혹 있습니다. 하지만 각 환자마다 본인의 몸 상태가 다르고 위의 케이스처럼 몇 가지 약점이 있으면 짧은 시간 내에도 드라마틱한 악화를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약점이 없는 상태를 가진 경우가 드물다고 보는 것이 맞겠지요. 그러니 당장 불편함이 없다고 하더라도 치료를 미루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으면 안 되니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